오?
맛있어?
<laughs> 빵 줘? 내 손가락질도 할 줄 알아? 오! 오! 이거 줘? 이거 초코가 너무 많아서 너 하얀 부분 째주기가 너무 힘든데?
뽀뽀해주는 거야? 사냥하는 거야, 이솔아? <laughs> 사냥하는 거 같네. 바로 숨통을 끊어버리네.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지? 이솔입니다. 아. 이솔이에요. 부끄러워. 이솔아, 아빠 자막 써야 되니까 그거 좀 멈춰줄 수 있어? 그거 좀 시끄러워서 자막을 쓸 수가 없어.
그럼 뭐 한 번 더?
왔다, 기운 좋다. 동방을 향해 힘찬 함성 발사! <laughs> 소리 자, 아. 옳지. 우와, 잘 먹는다. 카메라 앞이라 더 잘 먹는 것 같네. 원래 잘 먹었어? 물 줘?
물 또 뱉으면 안 돼, 이렇게. 이거 다 먹고 우리 산책 나갈까? 축축하지? 아빠 옷 갈아입혀줄게. 물 줘? 물 말고 안아줘? 자, 다 먹으면 안아줄게. 산책 갈 생각에 설레요. 자, 아. 야, 입만 넣었다 빼는 게 어딨어. 자, 아. 아, 입에 있어? 먹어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옳지. 안아줘? 소리 콕콕 자자. 콕.
까까.
<laughs> 꺾어.
까까까까.
<laughs> 잘자. 이솔아, 뭐하고 노는 거야? 샤카샤카. 다음에 뭐 갖고 놀까? 원숭이 걸렸어? 원숭이는 소리가 안 나네. 버려버리고. 오, 숟가락! 아빠 먹어? 엄냠냠냠냠. 아이고, 맛있다. 아빠. 아빠 또 먹어? 엄냠냠냠. 아, 맛있다. 이 소리가 주니까 더 맛있다. 아. 아, 맛있다. 아, 아빠, 아. 아, 너무 많이 먹었어? 미안해, 미안해. 너무 많아? 더 줘. 아. 그만 줘. 아, 그만 먹어. <laughs> 그만 먹어. <laughs> 그만 먹어. 저 라켓 스트링 교체하고 가족들 집들이 오면 마실 와인 사서 돌아가는 길입니다. Let's go! 와, 이솔아, 뮤직비디오 같아. <laughs> 잘 나온다. 햇빛이 예쁘네. 쪼쪼쪼.
오늘 저녁은 고기 파 볶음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너가 너의 분유회사를 배신할 리가 없지. 더 줘? 없다. 하루에 2개만이야. 이 녀석이 잠을 참는 방법. 일단 엎드려 뻗쳐를 한다. <laughs> 왜 갑자기 엎드려 뻗쳐 안 해? <laughs> 아, 몰래 찍어야겠다. 잠참기 자세 실시! 옳지! 실시! <laughs> 실시! 이솔아. <laughs> 아직 자면 안 되잖아. 옳지! 참아! <laughs> 그렇게 참는 거야! 이솔이 일찍 잠들어서 잘다 하고 있어요. 왕눈 다음에 안 나와가지고 다시 야생의 숨결로 돌아왔어요. 내일 육아, 병행, 수액 엔딩. 떠다 보면 혼자 다 한 줄 알겠어요. 육아는 오기가 거의 다 한대요. 오기도 조만간 실려 올 것 같습니다.
이솔아 빠빠이. 빠빠이. <laughs> 잘했어.
링겔 받고 약 왕창 받고 피 왕창 뽑히고 말 그대로 진짜 수혈하러 왔어요. 아, 육아하는 분들 진짜 존경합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죠? 저도 운동 진짜 오래 했는데 이게 쉬어서 회복한다 라는 전제 조건이 불가능하니까 매일 달리기 중이어서 회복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아까 링겔 맞을 때 영상 찍었거든? 근데 우기도 조만간 여기 올 것 같다고 했어. <laughs>
나 진짜 한 번씩 한계를 느낀다니까.
조만간이야.
한계를 느껴 진짜.
여러분들 오시는데 아직 멀쩡한 꽃이 엄청 많아가지고 꼿꼿이 다시 새로 하고 있고 이 소리는 저 구경 중이에요. 후후!
학원에 왔는데 장난? 야, 너 축하해주러 온 거야, 화기솔.
솔 적당해.
어쭈, 어쭈. 제 절친이 놀러 왔기 때문에 맛있는 걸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2차전으로 간식 먹겠습니다. 진이가 선물 줬습니다. 맥주 이제 못 먹어서 맥주 <laughs> 좋아하는 거 주고, 귤 맛있다고 귤 갖고 오고, 그래?
이솔이 좋아하는 거.
그리고 시나몬은 잘 먹음 까나 초콜릿 주고, 자기가 먹은 비타민 좋다고 주고,
맛있는 초콜릿. 야, 순도 97%.
대망의 이솔이 돌반지입니다.
와, 포장도 예쁘다.
근데 자기가 사와놓고 부끄럽다고 저기 숨어있습니다. <laughs> 돌반지 너무 예쁘다. 이거 주려고 양주에서부터 왔어요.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너무 귀엽다.
용용.
이런 디자인이 있어?
귀엽지?
오, 진짜 귀엽다.
여기 들어가?
이 소리 손에 들어갈까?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내 네일 아트 같아.
우와, 진짜 귀엽다. 이거 벌레.
케이크 찾으러 왔는데 무려 11만 원이지만 <laughs> 정말 이쁩니다. 구름꽃 케이크에서 맞췄어요. 예뻐, 이 소리도? 할머니? 할아버지? 이솔아, 삼촌교육 때 기억나? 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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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지. 이솔이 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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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지. 기억하는군.
이솔아, 빠빠이. 빠빠시. 가족들 다 와서 일단은 에피타이저 준비했고 너무 예쁜 케이크 두 개나 있습니다. 진짜 예쁘다. 조형물 같아. 선물도 준비해 주셨고
내 생일이야.
감자다.
셰프.
고기 레스팅 중.
웨이팅 중인 거야?
근데 그 남자가 우리가 우와 보는 거 봐.
사시오.
이솔아, 스웩.
빨면 안 돼요.
이솔아,
아직까지 가벼워요?
이 시대 최고의 부자네.
우와. 이야.
와.
이솔이 똥장. 뭘 집을까요?
이솔이 하나 집어보세요.
이솔이 하나 집어주세요.
아, 이 비타민 먹는데.
이거 있어서 비타민을 뽑아버려야 되나?
그러니까 뭘 먹고 싶은 게 없는 거지.
어머, 어머,
어?
오? 오?
어머.
오.
오?
아.
이설이 흥이 많으신가 봐요.
들어야 됩니까? 만지기만 하면 안 됩니까?
이거?
이거?
<laughs>
이거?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 장난감. 오, 오, 오.
어머, 결국은 간드러지게 하네. 어머, 어머. 결국은 이거
이렇게 간드러진 아기가 있다? 아, 나 뭐 되지?
저게 최고 마음에 든다.
결정.
아.
오, 후후후.
와.
땅땅.
야, 야.
아, 박판사님 잘 부탁드려요.
잘 부탁드려요. 그러면은 엄청 인기다.
이설이 편한 옷으로 이쁜 옷으로 갈아입고 아까 그 1 모자 쓰고 딸기 돈 없어서 붙여줬어요.
생일 케이크, 이솔이 생일 돌 케이크.
우와. 부채. 저 이런 부채 좋아해요. 저 좋아해요.
돈바람.
돈바람.
생일 축하합니다.
야, 진짜 어떻게.
와, 이거 아빠 회사 근처 분이 사다 준 건데. 오, 딸기가 장난 아닙니다.
딸기가 기대돼. 맛있어?
두 손으로 먹는 게 너무 귀엽지 않아?
이거 큰 거 하나 다 먹으려면 이거.
진짜 한참 먹어.
딸기가 크니까 맛있어.
어.
이 꽃잎이 다 초코네요.
아, 이거 받아.
건강해라.
아, 감사합니다.
갖고 오네, 이 자식이.
감사합니다. 못하는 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나물도 사다 주셨고요. 취나물이랑 두릅 달래.
발레. 발레랑 두릅이랑.
집들이 선물 동생이 갖고 왔습니다.
자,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뭐지?
오?
룸슈즈인가?
야, 빵 같아.
너무 귀엽다. 귀엽다.
진짜.
아, 너무 귀엽다.
이것도 너무 귀엽다. 이거.
그 층간소음에도.
이는 여기 누워서 가시고요. 산책 중입니다.
안녕. 그래, 그래, 그래.
이소리도 아니 이소리래. 이유식도 다 먹고 아주 잘했어요. 아빠랑 같이 잘 자고 기분 좋지?
정휴 디저트 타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맞아요.
저기서 비타민 쪽쪽이 때문에 못 먹고 있는 아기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어제 곧 뱉을걸요?
와.
그치?
먹겠습니다. 이솔아, 아빠가 깐따삐야 해준대.
이솔아, 깐따삐야 해줄까? 깐따삐야. 엄마 안녕하세요.
더?
깐따삐야.
우후.
아, 허리야.
아빠가 가엽지 않아? 더 타고 싶을 뿐이야? 이솔 이제 이거 어떻게 놔야지 돌아가는지 안다. 머리 잡고 잘못 잡으면 딱 다시 돌려 잡고 방향 맞춰서 세워. 이솔이 다시 해보세요. 다시 해봐. 옳지, 옳지. 오, 오, 오. 네, 손을 엄청 디테일하게 조정해서 세워. 옆에 쪽에 놓으면 돌아갈 텐데. 저녁 메뉴는 된장찌개랑 제육볶음입니다. 오, 이솔아.
이솔아, 그거 곤방대야? 너 뭐 떡볶이 그렇게 먹어?
여유로워 보인다.
멋있다.
웬일로 재우라 그랬더니 같이 자고 있네.
<laughs>
아우 신나. 아우 신나. 오 예. 꿀맛. 점점 돌아가네 이솔아. 오 예.
오 예.
최고의 댄서. 있어? 치즈 먹고 재롱 부리고. 아이 차가워.
에? 에? 깜짝 선물? 오! 아빠의 선물 두릅을 열심히 튀기고 있습니다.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릅튀김입니다.
우와 우와.
입에 맞았으면 좋겠네요.
잘 먹겠습니다. 아빠 운동 갈 준비하는데 아주.
동네 새로운 카페 찾기 프로젝트 여기 가보겠습니다. 왜 다시 안 하죠? <laughs> 꽁시 꽁시. 커피 마실게요. 아빠 여기 어때요? 좋은 것 같아요? 야, 꽃, 꽃, 꽃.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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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이야. 꽃, 꽃. 왜 울어? 왜? 이 소리 배고파서 그렇게 울었던 거였어? 갑자기 또 천사가 됐네? 이유식 하나 10분도 안 돼서 다 먹고 치즈도 먹고 이제 기분 좋아졌어? <laughs> 야, 아파. 아파. 다른 무기 찾으러 간 거야? 그거 아플 것 같은데? 오, 그것도 아플 것 같은데?
까까까.
까까까.
언제 올라갔냐?